안녕하세요, 정식입니다. 10월 4주차 업데이트 뉴스입니다. 신규 아레나 던전 격전지 4구역 새롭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격전지 4구역은 전 서버의 유저가 랭킹 점수에 따라 매칭되어 참여하는 던전으로 매주 토요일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하고요. 9시에서 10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1일 최대 입장 횟수 3회라고 하네요. 격전지 4구역은 3명씩 4개 파티로 입장하며 최대 10분간 던전을 탐험하며 몬스터 처치 시 다양한 보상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격전지 13구역 기억나시나요? 그거의 어떤 새로운 버전인 것 같아요. 보니까 보상 아이템은 고급 프리즘 카드, 연금 결정체 이런 아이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격전지 4구역에서 획득한 아이템을 통해 격전의 징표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격전의 징표, 신화, 전설, 영웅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아마도 격전의 징표 전설까지는 PVE 쪽 능력치가 올라가는 걸로 예상이 되고요. 격전의 징표 신화부터는 PVP 능력치까지 포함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난번에 그랬으니까. 그리고 누적된 랭킹 점수에 따라서 순위가 결정되며 순위에 따라 다양한 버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런 것도 똑같습니다. 맵도 똑같은 거 아니겠지? 해골, 오크, 엔트월드, 마족신전, 증오의 경계가 추가됩니다. 83레벨 이상부터 입장이 가능하고요. 대장군의 표식이나 노예의 표식, 희귀등급 이상을 보유한 캐릭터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용시간은 매주 월요일, 화요일 20시 50분부터 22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이거 그러니까 발록이랑 야이 진영 랜덤으로 진영이 선택되고 진영이 싸우는 겁니다. 최종 보스인 발록이랑 야히를 누가 먼저 처치하느냐 그 싸움이에요. 진영전이라고 하죠. 자, 편의성 개선입니다. 변신 파견 마법인형 탐험 내 추천 체력 및 추천 편성 기능 추가되었다고 하네요. 거래소 판매 아이템이 정렬 기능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판매 중인 아이템의 기본 정렬이 낮은 금액부터 노출되도록 개선된다고 하네요. 컬렉션 리스트 잠금 기능 추가. 요거는 괜찮다. 맨날 레드 도트 들어와 있는 거 잠가버리면은 이제 없어진다는 거지. 스펠 탭 분리가 된다고 합니다. 변신 스펠, 변신 스킨 스펠, 프리즘 수정구 스펠이 별도의 탭으로 분리된다고 하네요. NPC 아이템 자동 판매 설정 옵션을 개선했다고 합니다. 자동 판매 시 거래 가능 장비 제외 옵션이 거래 가능 아이템 제외로 개선된다고 하네요. 4주년 전야제 클래식 던전의 추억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보니까 주차별로 해당 던전에서 경험치가 100% 추가된다고 하고요. 1주차는 글루디오 던전 개미굴 상아탑 전층, 마족신전 제외고 2주차는 오만의 탑 전층, 고대유적 에바왕국 공허의 균열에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아우라키아의 분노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월드 아레나 던전의 몬스터를 처치 시 보상 아이템을 추가 획득할 수 있습니다. 1주차는 얼음수정동굴, 테베라스 티칼사원, 실레네 성소가 진행되고요. 2주차는 글루디오 던전, 활용의 둥지, 잊혀진 섬 풍룡의 둥지입니다. 3주차는 오만의 탑, 심연, 결전의 나루, 오만의 탑 정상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그래 보니까 이 클래식 던전의 축복이랑 1주차의 글루디오 던전이 있죠. 아우라키아의 분노는 2주차의 글루디오 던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교차가 돼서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라인분들께서는 이런 이벤트 사냥터에서 진득하게 사냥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래 피해 가더라도 이벤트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보상 아이템으로는 흩어진 엘릭서의 힘, 축복받은 혈맹휘장 강화주문서, 진화의 열매 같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나는야 아덴제일 버그베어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으스스한 악령들의 선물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유일변신 획득 기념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자, 신규 상품 안내입니다. 사헬의 데일리 상자 step up 상품이 판매됩니다. 전설 스펠 카드 제작 증서 2개, 사헬의 전설 카드 제작 증서 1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텝 2에는 신화 선택 제작 증서 각인 1개가 추가되었습니다. 스텝 3에서는 신화 선택 제작 증서 2개가 됐고요. 카드 제작 증서들이 개수가 좀 늘어났네요. 드래곤의 가호 재료 상자입니다. 요거 구섭은 드래곤의 가호를 요 증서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봐요. 리부트 서버는 아직 이게 없죠. 파프리온의 가호 재료 상자입니다. 마찬가지로 파프리온의 가호를 제작할 수 있는 제작식이 따로 열릴 것 같습니다. 크리스토퍼의 축복 출석 체크가 진행됩니다. 매일매일 통나무 10개, 그리고 주요 혜택으로 여기 마법인형 변신 스킨 선택 상자 이런 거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데일리 제작 출석 체크도 진행됩니다. 상급 재료 선택 상자 매일매일 얻을 수 있고, 주요 혜택으로 룬 변환석 상자, 연금 결정체 이런 것들을 획득할 수 있겠습니다. 해골오크 엔트월드 전용입니다. 라피스의 빛나는 보급 상자 step up 상품이고요. 자, 이번 주는 빛나는 영웅 스펠 카드 도전권 1, 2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클래스 전용 카드일까? 클래스 전용 카드여야 조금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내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용마석 행운 상자가 판매됩니다. 출석 체크 라피스의 축복이 판매됩니다. 주요 혜택으로 변신 스킨 선택 상자가 포함되어 있는 것 같고요. 데일리 연금 결정체 출석 체크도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